민영.
힘들어.
짱구.
야, 귓속말들 없어.
피치. 슈가슈가룬.
이거 천천히 해도 돼요?
잠깐만.
유정. 개구리 왕눈이. 개구리 왕눈이. 그다음에 그거 뭐야? 뽀로로.
민영. 그랑조.
뽀로로.
개구리 왕눈이. 피치. 카드캡터
유나. 카드캡터 체리, 밀림의 왕자 레오, 짱구, 핑크퐁, 뽀뽀로, 뽀로로.
뽀뽀로.
아우! 유정! 아니야, 유나 뽀로로 했잖아.
유정.
유나, 유나 솔직히 맞죠? 예, 언니 때문에 하나 맞췄어.
알겠어.
나 언니 용서했어요. 언니 하나 알려줬거든.
아니 아니 왜냐면 저희 조카가 핑크퐁이라는 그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춰요. 요즘 몰라요 언니?
핑크퐁.
아기상어.
어.
아기 상어.
핑크퐁 진짜 좋아해.
맞아.
그거 요즘에 엄청 많거든요, 인형. 그거 되게 좋아해서 그거 하나만 알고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세대가 갈린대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아.
뭐가?
나 나 밀.
뭐가 갈려?